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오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오 절입니다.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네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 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서 내 허락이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넷 바네아라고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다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해 오해를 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다는 말을 마치 전기에 감전된 것처럼 찌릿찌릿한 경험을 했다거나 가슴이 벅차오르고 주체할 수 없는 감동을 경험했다거나 또는 무아지경에 들어가서 나도 모르는 말을 하는 어떤 신비적인 경험을 한, 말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마도 신비주의적인 종교 등에서 이런 것들을 강조하기 때문에 그런 오해가 생긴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것은 그런 것과는 다릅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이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지정의를 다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애굽의 왕 바로는 요셉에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요셉에게 그렇게 말한 이유가 요셉이 신비한 행동을 하거나 기적을 일으켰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만 아실 수 있는 장래의 일들을 정확히 알고 또한 그에 대해 합당한 대응책을 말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로가 요셉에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다는 말과 아울러서 같은 뜻으로 말한 다른 말이 있는데 그것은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라는 말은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라는 말을 같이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어떤 신비적이고 기적적인 모습보다는 오히려 이성적이고 현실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을 입은 사람은 허황되거나 현실성과 동떨어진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고 모든 사리 판단을 정확히 하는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는 요셉에게 앞으로 칠 년의 풍년과 그 후에 있을 칠 년의 흉년에 대해 들었으며 그것에 어떻게 대비하겠냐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바로나 다른 애굽의 현인들이 듣기에 요셉이 하는 말이 엉뚱하고 허황된 말이었다면 요셉을 총리로 세우기보다는 당장 쫓아냈을 것입니다. 바로는 요셉보다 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요셉에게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서 주고 그를 애굽의 총리로 삼아 모든 백성이 그의 명령에 복종하게 했습니다. 이것으로 볼 때 요즘 많은 신비적인 현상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성령의 역사는 어떤 뜨거움이나 기적, 신유, 방언 등과 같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대한 정확한 깨달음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완성되어 우리에게 성경 전서로 주어진 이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은 하나님의 영적 언어라고 주장하는 방언을 한다거나 새로운 하나님의 계시를 말하거나 사람들의 장래를 예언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알게 하시려고 주신 성경 말씀을 올바로 잘 분별, 분별해서 알려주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기적을 행하고 신비한 능력을 행하도록 능력을 주시는 것은 그들이 하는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해 주었을 때 바로와 바로의 신하들이 요셉에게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인정했고 요셉이 말한 대비책을 인정한 것처럼 사도행전에서 사도들이 기적을 행한 것은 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이며 그들이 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수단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제자들에게 임했을 때 그들이 해야 할 일은 기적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 일을 잘 감당하기 위해 성령께서 주시는 권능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주시는 그 권능은 성령의 능력이지 그 사람의 능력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러한 분별을 정확히 가져야 오해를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은 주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자기가 거하는 곳이나 아니면 주님이 보내시는 곳으로 가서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사람입니다. 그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 각 사람에게 성령께서 나눠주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이 성령, 성령을, 성경을 해석하는 능력이든 성도들을 돕는 능력이든 하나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능력이든 그 능력은 성령께서 우리가 증인의 역할을 잘 할 수 있게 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그런 능력을 행하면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으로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확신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거꾸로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성령께서 능력을 주시고 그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효과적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성령을 내 안에 모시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모신 사람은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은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성령께서 계신 것을 확인하고자 한다면 이런 열매가 내게 있는지를 보면 됩니다. 성경은 신비하고 기적적인 것들을 성령의 열매라고 말씀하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성령께서 내 안에서 맺는 성령의 열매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은 신비적이고 기적적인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명철하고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신비한 능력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